경남 창원시 마산합포구 해안대로 이백이 삼일오 해양누리공원 내에 위치한 대한민국 민주주의 전당은 대한민국 민주화 역사를 기념하고 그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설립된 복합역사문화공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곳을 만나보겠습니다.
저희 대한민국 민주주의 전당은요, 이천일 년 민주화 운동 기념 사업의 법에 의해서 제정이 돼서 여기 민주주의 전당이 들어섰고요. 주에 대한 전시와 더불어서 관련 교육, 그 다음에 지역민들에게 환원한다는 의미로 다양한 지역사부터 해서 다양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시범 운영에 들어가 있습니다. 일에는 한 삼사백 명 정도 되고요. 주말에는 저희 음악회라던가 영화 상영회, 그다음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있어서 한 천 명 정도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민주홀에서는 지금 민주주의 어록 이렇게 옆에 해놓고 있고, 여기는 보통 커뮤니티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강연을 한다거나 그 다음에 음악회,
공간이 좋았어요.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나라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어요.
추모의 공간이자 기억의 공간이자 그때 당시의 소망, 용기, 희망 이런 거를 이제 빛으로 구현해놓은 상징물을 볼 수 있습니다. 시민 아카데미 주제는 요겁니다. 여기가 이제 해양공원에서 볼 때 저희 주 출입이 되는 곳인데요. 여기 산책하신 분들이 언제나 올 수 있도록 연결의 공간이고요. 저기 끝에 보시면 이제 김주열 시신 인양지 동상이 세워져 있고요. 저희가 대한민국 민주주의 전당이기 때문에 민주주의 관련 따로 책장이 따로 있고요. 그다음에 어, 다른 도서관이랑 똑같이 도서 검색대에서 검색을 해서 책을 빌려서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책장에는 저희 창원의 책, 그 다음에 아동문학상 하고, 그리고 어르신들을 위해서 큰 글자 도서를 따로 비치를 해두고 있습니다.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와서 직접 보실 수 있는 지역특화 전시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한민국 민주주의 전당이 창원시 마산 지역에서 생겼기 때문에 이제 마산 지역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지역 특화로 해서 마산의 변화에 대해서 저희가 전시를 구성해 놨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해동지도에서도 마산 항이 이렇게 보입니다. 해동지도로. 그렇게 보면 마산이 아무래도 경제 요충지였다, 옛날에도.
현재 저희가 있는 곳은 다목적 전시실이고요. 현재는 개관 전시라고 해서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의 민주주의는 어떤 모양일까요? 란 주제로 저희가 놀이 체험형 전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노블리의 방은 이제 존엄의 가치를 생각을 해서 전시를 구성을 했고요. 소중한 존재고 어, 스스로 존중받아야 할 사람이다. 저희 현재 체험은 두 가지 있습니다. 실제로 어린이집에서도 많이 다녀갑니다. 가족 단위, 그 다음에 어린이집 유치원 단체에서 와서 즐겁게 보고, 아, 너무 정말 좋고 너무 재밌고 아이들과 잘 보내고 갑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가 정말 좋고요. 할 수 있도록 아기 의자 배치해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기저귀 할 수 있. 대한민국 민주주의 전당 했을 때 민주주의를 가장 잘 나타내는 글이 뭘까 했을 때 저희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시민들의 참여와 소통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주요 사건을 저희가 삼 일오 사일구 있던 사건을 실제로 검색해서 자료를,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가볍게 왔는데 아, 이렇게 좋은 시설도 있고 이런 교육도 있고 다양하게 체험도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아, 나 오늘 집에서 뭐 하지 할 때 그냥 뭐 티비 보고 이런 게 아니고 와서 한번 보고 그냥 가볍게라도 가시면.
시간의 기록과 기억이 머무는 곳, 대한민국 민주주의 전당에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어갑니다.